이것은 큐붕 킹킹 응. 탓 행운의 빌지 피 탓 약간 이러면서 <laughs> 싹 지나가는 거예요. <laughs>
나 큐붕이라고 들여보내줘. 나 술 안 먹었어요.
누가 봐도 거하게 먹었잖아요. 아, 더머에 미쳐놓고 막. 아이 그 <laughs> 아, 거학, 아, 엘릭서를 거하게 막 들이키고 오시면 어떡해요. 아이, 정말, 그, <laughs> 어, 어. 입구에서부터 막히지 않을까요, 그러면? 이건 나요? 이런데. 우리 큐붕이들은 술마시고 오면은 얌전히 있는 거예요. 알았죠? <laughs> 이건 나요? 음, 난, 나 큐붕이란 말이야! 이러면은, 이렇게, 모르는 척. 음, 히리피리히히히 히리히리히히히 지는 척 안티인가? 왜 그럴까나? 히리히리히히 이러고 이러고 있어야지. 분명히 이게는 어 에헤헤 호호호 키리 팬관리 안 하나고요? 응? 아, 그래 뭐라 해도 내가 뭐라 합니다. 우리 팬 여러분들한테 뭐라 그러지 마시죠. 응? 그래놓고서 이제 가서 큐브 그 이게 뭐 하는 거야? 찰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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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이게 뭐 하는 거냐고요? 그래서 <laughs> 콩콩콩콩콩콩 음.